최근 중국의 경제정책 변화에 대해서 전문가들이 많은 의견을 내놓고 있습니다. 중국은 부동산 자본주의, 관료 자본주의라고 평가됐었죠. 그런데 그것이 2004년 중국 제조 2025를 발표하면서부터 제조업 중심 회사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다시 수출 주도 국가로 바뀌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2018년에 중국 시장 독재가 시작된다라는 칼럼을 쓴 적이 있습니다. 그 배경으로 중국에 들어간 2001년 WTO, 중국의 WTO 가입으로 중국 시장에 생산 기지를 설립한 글로벌 자동차 회사들이 그곳에서 생산된 자동차를 해외로 수출하기 시작했다라는 점을 들었고요. 두 번째로 중국 정부가 자동차를 수출 상품으로 육성한다라는 것을 근거로 이야기했었습니다. 또한 환경 규제 강화로 해서 전기차 주도로 자동차를 바꾸겠다라고 한 정부의 정책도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중국은 내연기관에서 글로벌 플레이어를 이길 수 없다고 생각하고 전기차 우선 정책을 쓴 것입니다. 더불어서 인공지능과 자율주행, 모빌리티 발전도 중국이 주도하겠다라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반도체 굴기를 내세우고 연간 190조 정도의 자금을 투자해서 엄청난 기술 개발을 해오고 있습니다. 어쨌든 중국산 자동차는 2015년에 볼보, 2016년에 GM, 그 이후로 마찬가지로 폭스바겐도 중국산 차를 필리핀으로 수출하면서 상황이 달라졌죠. 2019년에는 포드도 중국산 차를 미국으로 수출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은 상당히 일반화되어 있고요. 중국산 자동차들, 중국 메이커들 자동차들도 빠른 속도로 해외 진출을 서두르고 있습니다. 이미 중국의 전 세계 많은 나라들에 중국산 차 팔리고 있고, 우리가 아는 나라에서는 쉽게 말하면 미국과 한국 빼고는 거의 모든 나라가 중국차를 수입하고 있습니다. 물론 한국도 승용차가 들어오지 않은 것뿐이고 버스, 대형 버스, 전기버스 분야에서는 특히 중국산 전기차가 시장 점유율 60% 넘는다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로 상황이 심각합니다. 어쨌든 지금은 배터리 회사 CATL, 배터리 회사이면서 전기차를 만드는 BYD, 그리고 전기차 스타트업 샤오펑, 그리고 기술기업 텐센트와 바이두, 이런 회사들이 글로벌 포식자로 지금 부상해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부동산 경제에서 제조업으로 수출 주도로 경제 돌파구를 마련해 가고 있는 중국의 흐름을 좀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중국은 작년에 연간 판매 3,009만 대로 처음으로 3천만 대를 넘어섰습니다. 이는 2014년에 미국이 1,754만 대를 판매한 데 이어서 3천만 대를 넘은 첫 번째 나라입니다. 단일 국가에서 3천만 대를 넘은 나라는 중국밖에 없습니다. 앞으로도 없을 겁니다. 그리고 작년에 수출도 491만 대로 세계 1위를 차지했습니다. 물론 그 491만 대 속에는 중국산 독일차, 일본차가 있었죠. 그리고 또 하나 주목할 것은 중국 브랜드 점유율이 2023년에 이어 작년에도 54%를 달했습니다. 그러니까 해외 메이커들이 중국에 들어서 합작회사를 설립해서 만들었던 자동차 회사들이 주도해왔던 시장이 이제는 중국 브랜드들에게 점차 그 자리를 넘겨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미 그에 대해서는 폭스바겐이 약 420만 대에서 320만 대 정도 판매가 줄었고, GM도 300만 대에서 400만 대에서 200만 대로 줄었고, 현대도 174만 대에서 25만 대로 줄었다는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은 또 유럽연합과 미국 관세 장벽에 대응해서 가격 경쟁력을 강화하고 현지화 전략을 강화합니다. 하고 있습니다. 이건 20세기 말에 일본 자동차 회사들이 미국의 견제에 대응하는 장세와 비슷합니다. 다만 지금 중국 회사들은 동남아시아 우선을 나가고 있고 일대일로 국가를 공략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20세기 말 일본보다 더 강력한 세계화를 중국이 펼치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내수시장에 대해서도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2009년에 내놓은 이구환신 정책이 있죠. 이게 어려운 말 같지만은 그냥 노후화된 제품을 새로운 것을 교체하면 보조금을 주겠다. 자동차는 작년부터 다시 시작했고요. 올해 4월달 다시 확대됐습니다. 중국은 그 2022년 말로 보조금 정책을 폐기했죠. 그것은 중앙정부 차원의 보조금을 폐기한 겁니다. 지방정부 차원에서는 여전히 보조금을 지급하고 있고 중앙정부가 자동차 회사에게 지급하는 보조금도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소비를 촉진시키기 위해서 노후된 자동차를 신차로 교체하면 보조금을 확대하겠다고 다시 지난 4월달에 발표한 겁니다. 더불어서 자율주행과 로보택시 사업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사진에 보시다시피 지금 중국의 자율주행차 회사는 미국보다 훨씬 많습니다. 우리가 모르는 이름도 많습니다. 오토네이션, 위라이드, 포니에이는 많이 알려졌죠. 화웨이와 바이두는 이미 여러 번 이야기했고요. 이 분야에서는 시각의 차이가 있지만은 제가 만난 전문가들은 중국이 가장 앞서 있다고 말을 합니다. 그것을 객관적으로 증거를 제시할 상황이 못 되는 게 자율주행 기술의 현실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누구든 테슬라든 웨이모든 바이두든 자기가 최고라고 그러면 그걸 그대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그걸 그대로 믿기보다는 좀 더 정확한 검토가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그런 중국이 작년부터 신질 생산력이라는 단어를 등장시키면서 새로운 수출 주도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신질 생산력은 간단하게 표현하면 외국의 생산 기술, 장비 등에 의존하지 않고 자체적인 제품으로 모든 것을 생산해서 수출하겠다, 그런 겁니다. 간단하게 말하면 가격 경쟁력으로 세계 시장을 공략하는데, 다시 말해서 수출 주도 정책을 하는데 핵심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건 가격 경쟁력은 흔히 말하는 경우 치킨 게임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메모리 반도체 세계 강국이 된 것은 바로 그 가격 경쟁력 때문이었습니다. 다른 나라 반도체 회사들은 그때까지만 해도 단일 회사였습니다. 그래서 자금이 부족했습니다. 그런데 삼성전자는 그룹 내 자본을 동원해서 무한대로 가격을 인하했고, 그래서 다른 메이커들이 포기했고, 그래서 삼성전자가 메모리 반도체 시장을 장악했었습니다. 이것은 중국이 태양광 패널, LCD 분야에서 같은 정책을 써서 지금 대부분의 시장을 장악했죠. 태양광 패널은 전 세계 80%를 중국산이 장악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제품은 물론이고 기술도 판매한다는 건데 우리나라하고 겹치는 것이 많다는 겁니다. 자동차, 배터리, 반도체, 조선, 석유화학, 바이오 등에서 중국은 이 전략을 쓰겠다는 겁니다. 당장에 큰일이 나긴 않겠지만은 시간이 지나면서 과연 지금 우리 규모의 경제에서 한국 업체들이 중국 업체들을 이겨낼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이 드는 것입니다. 어쨌든 지금 중국은 부동산에서 제조 경제로 수출 주도 경제로 하루 빠른 속도로 바뀌고 있습니다. 우리가 최근 몇 년 동안에 중국의 부동산 전문기업 헝다, 비구이위안, 완다 등이 파산한 이야기 들었죠. 그러니까 중국에서는 부동산이 거래가 되어야 소비가 촉진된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그런 위험을 무릅쓰고 중국은 이 부동산 업체들을 파산시켰습니다. 중국은 정부가 결정해야 파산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조조정을 단행한 겁니다. 대신 수출 주도 경제로 전환한 겁니다. 여기에서 미국과 유럽과 부딪히고 있는 것이죠. 더불어서 중국이 수출 주도 경제로 나가는 것은 중국의 제조 경제 중심으로 바뀌면서 제조 시설이 과잉 상태 됐고 공급 과잉 때문에 문제 생겼다고 하는 점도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상황에서 이런 모든 어려움은 중국만의 문제가 아니고 미국도 유럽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도 마찬가지고 일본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가 이기느냐 싸움이 있는 겁니다. 이 상황에서는 정말로 철두철미하고 세부적인 전략을 통해서 이런 상황을 극복할 수 있는 정책이 필요합니다. 이런 것은 어제 오늘 일이 아닙니다. 항상 그런 이야기 있었고 준비를 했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긴 나라, 이긴 메이커, 이긴 산업 상황이 바뀌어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상당히 신뢰했던 존 나이스비트, 재작년에 돌아가신 미래학자 존 나이스비트하고 투자 전문가 짐 로저스는 천재지변이 없는 한 중국 시장이 미래를 지배할 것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저는 그들의 말이 틀리지 않았다는 것을 최근 실감하고 있습니다. 다만 중국에 대해서 말을 할 때 우리는 중국의 문자 때문에 문화 부분에서는 세계 패권을 장악할 수 없을 것이다 라는 말을 합니다. 그에 대해서 일본은 인공지능이 워낙 발달하니까 그를 통해서 그냥 통역하면 되지 않느냐라고 말하는데 사람을 관계하는 것이 그냥 앞에 스마트폰을 놓고 사람과 대화를 할 수 있을까요? 저는 그걸 그렇게 긍정적으로 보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지금 생각이 그렇고요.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죠. 자동차 분야를 국한하면은 21세기 초에 많은 자동차 회사들이 중국으로 뛰어들 때 In China, for China, 중국에서 중국을 위해서 차를 만들겠다라는 용어를 동원했었고요. 2010년대 들어서면서부터는 Created in China, Made in China 라는 용어를 사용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Made by China로 바뀌어가는 과정에 있습니다. 이는 그동안 지속되어 왔던 Made by Japan이 바뀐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일본산 자동차는 지금까지 전 세계 자동차 생산의 3분의 1에 육박했었습니다. 2870만 대까지 올라간 적이 있었고 작년에는 2454만 대까지 줄어들긴 했습니다. 그러나 중국차는 3009만 대로 늘어났습니다. 중국이 일본을 앞질렀습니다. 중국산 차가 아니라 중국제 차가 일본산을 앞질렀습니다.
일본 제 차를. 상황이 그렇게 바뀌었습니다. 이건 별로 한국에서는 관심을 두지 않는 데이터입니다. 저는 이상하게 생각합니다. 무엇 때문일까요? 감정적인 것은 충분히 저도 대응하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만 그건 그거고, 경제적인 차원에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언지는 생각해야 됩니다. 중국의 자동차산업은 분명 시장 독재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채영석의 글로벌 인사이트 여기서 마치겠습니다.